학동GOD주원 채널의 터닝원입니다. 자, 오늘은 한번 제가 브롤스타즈를 들고 와봤는데요. 자, 오늘 맵이 바운티 뱀의 초원이 떴거든요. 자, 이게 보시면은 이게 부시, 부시가 많아서 부시가 많아서 그 뭐냐 보나 셸리 같은 샷걸러가 넘치는 맵입니다. 그런데 저희가 오늘 이렇게 <laughs> 색다른 조합을 갖고 왔거든요. 자, 레이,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일단 레이님은 모티스, 저는 프랭크, 키솔, 키솔님은 이제 보를, 보를 하시고, 자, 이, 이제 어떻게 이기는지 여러분은 이제 구경만 하시면 됩니다.
아, 이따 보, 보라고.
준비 완료. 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아, 나 이것도 사기 조합이야.
아, 게임하다가 발견한.
내 유튜브를 끊었어요.
오케이! 상대, 상대 셸리 없다.
빨리. 헤이, 레이님, 빨리 가서 먹고 오세요.
이, 이거 카운터가 셸리거든요. 일, 일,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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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먹고? 어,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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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요.
오케이, 오케이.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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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박혀, 박혀.
숨어, 숨어, 숨어.
<laughs> 빨리 와, 빨리 와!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이제 여기서 기다려, 오, 맞죠?
자, 이따가.
이러면 없애버리면 됩니다.
오, 야, 야.
없애버리면 됩니다. 너!
야, 잠깐만, 야, 이러다 죽어.
야, 잠깐만, 이거 카운터다, 카운터다. 저 콜트가 카운터다.
어떡해?
일, 일단은 컷 해야 돼, 컷. 뚜시!
우와, 야, 야.
뚜시! 뚜시! 오케이. 다시 숨어!
여기, 야, 숨어, 숨어, 숨어.
다, 이렇게 역전해준 다음에 다시 숨으면 됩니다. 걱정 마세요.
여기, 여기, 여기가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총알을 안 맞거든요, 잘.
거기 딱 박혀있어요. 나도 공 있어. 여, 여기 들어오면 없애버려야겠다. 오!
원래 이게 좀 진행이 되면, 저희가 아까 연습판 할 때는, 가가가가가가, 이렇게 하면 지뢰까지 클라스 하면 이제 사기가 됩니다.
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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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오케이! 어, 제거하세요?
오케이, 자, 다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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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자리가 없어.
아, 숨을 데 없다, 숨을 데 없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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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기 저기.
이게 한 칸짜리 있으면, 어, 어, 거기, 거기 좋다, 거기 좋다. 있으려고 생각을 못 할 거야. 오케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오, 부시 체크, 부시 체크한다, 부시 체크한다.
아, 아, 근데 이게 콜트가 좀 아쉬워요.
아, 콜트가 좀.
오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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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면 깔아주고, 깔아주고.
으! 잠깐만, 잠깐만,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아, 잠깐만, 나, 헐, 헐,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 쟤네 왜 이렇게 잘해?
좀 이렇게 잘하는 애들 만나면 좀 귀찮아요. 네.
오케이!
오, 씨.
한 명만 더, 한 명만 더.
있어?
이!
없는데?
뭐, 어딨어? 어, 여기 있다.
어, 여기다. 야, 야, 도망가.
언제 저기까지 도망갔어?
야, 도망가자, 그냥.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다.
곧, 로사 잡아, 로사 잡아.
오, 야, 나 죽었어. 야, 야.
부시 제거?
야, 이렇게, 원래 이렇게 하는 게 아닌데?
오케이, 진! 진! 딱! 아, 로사, 로사, 로사!
막, 이, 원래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로사, 로사! 아, 잠깐, 우리가 생각하는 그림은 이런 게 아니었는데.
아, 우리 연습할 때 진짜 잘했는데.
와, 내 말이.
예!
제발! 오케이! 이겼다!
야.
와, 겨우 이겼다!
와, 요렇게.
여러분, 겨우 이겼습니다!
내가 역전했어, 역전했어 마지막에.
이런 식으로.
와.
마지막에 진짜 콜트 잡은 거.
이런 식으로 모티스가 이제 별을, 별을 먹고 도망을 친 다음에 구석에 박혀가지고 존버를 하는 형식의 그런 플레이, 플레이거든요. 이렇게 한, 이렇게 해서 제가 프랭크 십육 랭크 만들었습니다.
답을 하세요.
<laughs> 여러분.
나 십칠 랭크
저는 볼을 얻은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자, 그럼 두 번째 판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 방금 똑같이 레이님, 레이님 먹고 오고요.
빨리, 빨리 가세요, 레이님, 빨리. 빨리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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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요. 아, 이쪽, 이쪽에 숨읍시다.
저희, 저희도 좀 구석에 박혀있겠습니다.
이쪽에 숨읍시다. 요번에 한번 여기.
아, 근데 이번 타 또 타라가 있네.
아, 이야.
타라가 또 엄청난 카운터거든요? 오, 오, 깜짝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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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해봐. 오, 오, 깜짝.
무서워, 얘.
뭐. 근데 구, 구.
뭐야, 저기, 저 도와.
난 어떻게 살았대?
타라 잡아, 타라 잡아.
빠빠빠.
엘프리모다, 엘프리모. F.
어, 뭐야.
오, 땄어.
지나가고요.
지나갔어.
잠깐만, 이런 식으로 되면 안 되는데.
곧. 아, 왜 자꾸, 왜 자꾸 쟤네 잘해, 계속.
오케이.
이, 이, 오케이.
타라 잡아주고. 야, 저 피해, 튀어요, 튀어요!
나!
숨어!
튀어요, 숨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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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요.
숨어! 네 끝에.
반대쪽에, 반대쪽에. 난, 나, 나 이쪽, 나 이쪽.
아, 같이 가.
오케이, 오케이. 나 궁 있고, 궁 있거든.
아니, 어디 가요?
궁, 궁.
오면 이제 프랭크가 공으로 잡아주는 때, 그때 지뢰를 설치해서.
개초준. 엘프리, 엘프리모가, 엘프리모나 타라가 지금 궁만 없으면 충분히 잡을 수 있거든요.
내가 프랭크 만들었어!
오! 일로와!
어, 잡혔는데.
나!
오, 야, 잠깐만요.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어, 잠깐만, 카운트 됐다, 카운트, 카운트 됐다.
아, 난 도망갔어. 괜찮아.
아, 안 괜찮아요. 지금 이 점 차이에. 빨리, 빨리 없애러 가야 돼. 빨리 없애러 가야 돼. 오케이!
어, 도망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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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요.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님들아!
엘프리모 내가 잡았다.
여기 있어요.
저, 저 여기 있을게요.
여기 있읍시다. 여기요.
<laughs>
여기 생각도 못할 거야.
아, 잠깐, 우리 계획하던 건 이런 게 아니었는데?
아, 잠깐만요.
아, 유튜브가 안 나온다.
그냥 유튜브가
그냥 그 바운티 진행하던. 왔다, 왔다, 오케이. 궁 썼다, 오케이. 궁 빠졌다, 오케이.
요런 식으로 근데 플레이하는 겁니다.
이야. 나! 살려줘! 잡아, 타라 잡아요, 타라 잡아! 오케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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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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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아, 나를 잡.
안 돼! 무승부다, 무승부다.
아, 무슨 뭐.
예.
자, 깎이진 않았어요. 괜찮습니다.
오케이.
뭐, 혼자 스타 플레이어야. 자, 세, 세 번째 판.
난, 난 맨날 무승부 나올 때만 스타 플레이어 숨어.
세 번째 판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난 맨날 무승부 나올 때만 스타 플레이어.
아니, 모티스가, 모티스가 원래 도, 도망가는 캐릭터로 다들 알고 있는데, 저 레이님은 도망을 안 가고 잡아요.
그래가지고 스타 플레이어.
<laughs> 아, 또 엘프리모.
빨리 가요, 그냥.
빨리 먹고 오세요. 키슬님은 여기 저랑 같이 벽에, 벽에 박혀 있읍시다.
Run my babies.
이렇게.
됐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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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근데 이 조합이 사기일 줄 몰랐는데.
<laughs> 아까 계속 이겼는데, 이걸로.
일 대 영으로 이기나?
아, 저, 저희 이러다 연습 게임 때 일 대 영으로 이긴 적 있으세요.
이거 썸네일 간다. 오, 깜짝, 일 대영 무리수.
미수, 미수, 무리, 오야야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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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셸리 있어요.
<laughs> 알아요, 알아요. 파도, 파도티비. 일로 데리고 와, 일로 데리고 와.
어, 이게 뭐야?
유튜브 각이야.
유티.
얘네가 유튜브 각을 안 줘.
유튜브가?
오케이.
아니, 근데 솔직히 그쪽이 유튜브 각을 만들어야 되는데.
궁 채웠고요. 님들, 여기, 여기 숨어 있읍시다.
제가 이렇게
여기 숨어 있읍시다.
여기 아니 저희 지고 있는.
유튜브 각을 만들어야 돼요.
이! 이!
뭐? 여기, 여기, 여기.
다시 이기고 있는데요?
그러네요.
와, 셸리다!
<laughs> 오, 뭐야.
어.
봤지, 뭐, 여러분, 보셨나요?
여기에다 지를.
모티스로 잡아버립니다. <laughs>
역시 사람이 제가
어! 우와, 잡았어, 또 잡았어!
근데 내가 다 잡았는데? 뭐야, 나 여섯 개야!
님만 살면 돼!
널
안 돼! 여기 숨어있어, 숨어있어.
그러네요.
무조건 나 죽이면 안 돼.
온다, 온다, 온다. 이! 이!
오, 엘프리모는
이!
빵!
피했어요.
빵! 아!
아! 아, 나 궁 썼는데.
어, 잠깐, 이러다 죽겠다.
아, 나 쟤네 둘 피 깎아놨는데. 저게 안 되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야 돼. 오케이, 지를 깔았고. 밥 잡고, 아! 잡고? 잡, 아! 하나만 더 때리면 됐는데, 엘프리모. 아, 이번판 지겠는데요?
식지!
야, 그래도, 아.
승무 패승이 완벽한 엔딩인데.
아니,
아, 좋다.
한 판만 더요?
아, 졌어요, 이번 판에. 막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섯 판 하죠.
아, 하긴 분량이 좀 안 나왔어.
마지막에 수, 아.
어, 왜 나갑시다.
아, 네 개밖에 못 받았어.
나도.
어, 랭크 못했, 랭크 못한.
자, 이번 판을 이기면 진짜 완벽한 엔딩이거든요.
아니, 그래도 다섯 판 합시다. 분량이 너무 안 나왔어요. 아, 이거 무조건 이거다.
오케이, 오케이.
제시 발리.
먹고 와, 먹고 와, 먹고 와.
마지막 판은 그냥 막 할, 막 할 거임.
아, 쟤네 카운터인데, 다.
아, 왜요?
왜요?
아, 그래도 유, 유,
아, 발리가 좀 곤란한데.
아, 막 하고 싶어.
스플래시라서. 쟤 쫓아낸다, 쫓아낸다. 꿀잼이다, 꿀잼. 아, 이어폰 빠질려. 박혀있다가, 대, 조준하고 있으세요, 님들. 오! 오, 오, 여따 던지는 줄 알고 나갈 뻔했어.
어디 갔어요?
오케이, 오케이. 빨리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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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요.
일로와!
오케이, 오케이. 우리 시야 확 줄었어. 오케이. 이 정도면 돼. 이 정도면 이길 수 있어.
아, 진짜 아예 못 찾을 때.
이거 일 대 영이면 이거 진짜 유튜브가, 이거 레알로 유튜브가.
와. 이거, 일, 일단 사진 찍어 놓으세요.
어? 어, 됐다. 자, 이거 썸네일로, 아.
어, 잠깐만요. 이렇게 지나요?
어, 아.
저 발리 잡으러 갑니다. 오, 뭐야. 다시, 다시 존버해! 다시 존버해!
지고 있어.
오, 뭐야, 지고 있네?
발리는 좀 잡읍시다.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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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빨리!
빨리, 빨리, 빨리.
거의 니타요, 니타요, 니타요.
잡았어요? 아!
이,
이게 안 되네.
오케이.
있다.
오케이. 오, 깜짝이야!
아, 빨리 해야 돼.
제시, 제시! 이마, 제시! 오케이!
컷.
됐어, 됐어. 한 명만 더, 한 명만 더. 저기 니타 있었거든요. 오!
아, 저 곰티가 저거 밟으면 안 돼.
이! 오케이!
이제 튀어요, 튀어.
나!
아니네요.
니타 잡아! 한 명만 더 잡시, 저, 잡, 더 잡읍시다, 여러분. 한 명만 더.
곰이 나 잡으려고 한, 아, 곰이 날 잡았어.
아, 네! 아, 고마한테 죽었어.
<laughs>
오.
아, 질까.
아, 또 졌다.
야, 역시 실전을 못하는 거 보소.
에?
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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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만약 실수하면
자, 진짜, 진짜 막 to the game.
자, 막판 한번 갑시다. 막 to the 김, 아니, 뭐, 뭐,
안 되겠다.
막 to the game은 또 뭐야?
막, 막 to the 반, 막, 막, 막 to the 반.
막판은.
막, 막 to the 판.
막 to the 파. 아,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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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to the 판.
뭐라?
네, 마이크가 떨어지네요.
이님, 이님 혼자 안, 안 깎이고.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떨어졌어. 됐다. 아, 네, 이번에 이어폰이 떨어졌어.
네. 야! 예!
아, 프랭크.
아. 야, 우리 이번에 상대팀으로 갑시다.
오케이, 이번에 상대팀 진영에서 존버해보도록 할게요.
레이님 이쪽으로 와요. 오, 왼쪽이요.
이쪽에 백 퍼센트 가다 나오거든? 얘 잡고. 아.
못 잡아.
오케이, 튀어, 튀어, 튀어. 레이님 튀어.
떡수.
그거 아니야, 원래? 반대쪽으로 갑시다. 여기 부시가 없어졌어. 아닌가?
아, 나 상대팀에서 있어.
아니네? <laughs> 나도 간다, 나도 간다. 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나 멈췄다, 멈췄다. 뭐야? 아! 한 명 더 잡아요. 쓸모와 파산?
야, 뒤로 와요!
아.
뒤로 와요!
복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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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수다. 오케이. 여기 오거든?
근데 지뢰 좀 밟으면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지뢰, 지뢰 밟고 죽었다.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저 콜트가.
콜트가 도와주네.
꼴등. 저 꼴등.
나 아프다. 아, 저 꼴등!
야, 우리 한,
<laughs> 꼴등 녀석.
아, 주인공. 주인공 버프 먹었다.
나의 팀은
저 콜트 잡았죠? 나 때리고 죽었는데? 떡.
아, 저 콜트만 잡으면 된대.
꼴등!
컨텐, 컨텐츠가 나와라! 아, 콜트! 아, 콜트 스타 파워 있네, 지금 보니까.
아, 매그넘 스페셜?
그런 거 같은데?
어, 진짜네.
아, 아까 계속 존버에 상대팀 진영으로 가면 안 됐어. 저렇게 죽는다니까? 좋은, 좋은 예시가 되어줘.
예!
우리 근데 제대로 된 걸 한번 보여줘야 되지 않아?
아까 이겼잖아.
그게 제대로 된 거야.
맞아요. 아까 그 제대로.
아까 한 판 이겼어요.
맞아요. 첫 판.
그래 뭐.
그게, 그게 제대로 된 겁니다.
그래 뭐.
오케이, 나 마지막에 죽진 않아.
그런 걸로.
자, 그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끝났는데요. 저, 저희가
때는 연습 때는 진짜 잘 되는데 영상만 찍으면 꼭 망해요. 컨텐츠가 나오다가 영상만 찍으면 꼭 망해요. 자, 오늘 영상 재밌으셨으면.
연습으면 여러분들도 이, 이 조합 한번 해보시길 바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안녕.
아이씨.
편집.